흔들리는 시장 속에서 목소리가 너무 떨리는데 다시 할게요. <laughs> 안 쳐다보셔도 돼요. <laughs>
셋, 둘, 하나.
흔들리는 시장 속에서 내 수익률이 보이는 거야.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원하시나요? 행복한 삶을 위해서 꼭 필요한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헬스와 웰스입니다. 여러분, 건강을 위해 주기적으로 운동도 하시고 건강검진도 받으시죠? 혹시 자산관리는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당신을 위한 건강한 자산관리 습관, SC제일은행 웰쓰케어 웹세미나가 책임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웰쓰케어 웹세미나 진행을 맡은 웰스코치 정은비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현재 사당동 지점에서 PBRM으로 근무하며 고객님들의 자산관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매월 웰쓰케어 웹세미나를 통해 다양한 금융정보와 자산관리 꿀팁을 전달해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또 아는 것보다 실천이 더 중요한 것 모두 아시죠? 저희 웰쓰케어 웹세미나를 통해 여러분이 정말 건강한 자산관리를 하실 수 있도록 세미나 마지막에 이달의 건강한 자산관리 습관 미션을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세미나 듣고 미션 인증하시면 푸짐한 선물도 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요즘 투자와 재테크 하시는 분들 밤잠을 설치는 분들이 많다고 해요. 2022년 연초 이후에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 출현, 미국의 금리 인상, 그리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 소식까지 이슈들이 연이어 발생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러한 많은 이슈들 때문에 금융지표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금융시장의 변동성을 키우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좀 더 객관적이고 신중하게 시장의 변화를 관찰하고 투자 의사결정을 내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이 변동성이라는 것을 주제로 최근 금융시장의 변동성의 원인을 알아보고 과거에 이런 변동성은 없었는지, 또 어떻게 대응하면 이 변동성을 수익의 기회로 만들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세미나를 위해 미래에셋 자산운용의 대표 펀드 매니저이신 김정수 이사님과 SC제일은행 투자전략상품부에서 투자전략을 담당하고 계시는 최보경 팀장님을 모시고 변동성이 높아지는 시기에 어떠한 방식으로 포트폴리오를 관리하면 좋을지 의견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SC제일은행 투자전략상품부에서 투자전략 담당하고 있는 최보경 팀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미래에셋 자산운용 리서치 본부장을 맡고 있는 김정수입니다. 다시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희 SC제일은행에서 2022년 연간 투자 테마로 normality, 정상화, 험난하지만 가야 할 길을 발표하며 올 한 해 다양한 부분의 정상화가 이루어지겠지만 변동성이 높게 유지될 수 있기 때문에 시장을 좀 더 면밀하게 봐야 할 것 같다고 고객님들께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최보경 팀장님, 저희가 연초 이후에 이런 시장 전망을 발표한 것과 지금 달라진 게 좀 있을까요?
네, 2022년 시장 전망, normality, 정상화, 험난하지만 가야 할 길이라는 주제를 통해서 저희가 올해 금융시장과 통화정책이 정상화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러한 과정이 험난할 것이다 라는 점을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험난하게 만드는 주요 리스크 요인 세 가지로는 우선 변이 바이러스를 꼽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인플레이션, 그리고 통화 긴축, 이 세 가지 리스크 요인을 좀 꼽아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먼저 변이 바이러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미국 그리고 유럽 주요국들이 이제 팬데믹이 좀 종료되고 있다라는 점을 좀 내세우고 있잖아요. 그래서 변이 바이러스는 좀 종료 시점에 가까워진 것 같습니다. 최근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건 인플레이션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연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이슈가 좀 불거지면서 인플레이션 우려가 좀 더 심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교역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그렇게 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이 원자재 수출에 있어서는 굉장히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 러시아의 불확실성이 공급 측 인플레를 좀 자극하는 요인으로 좀 작용을 하고 있고요. 또한 이 지정학적 리스크라는 이런 부분들은 좀 예측이 어렵다라는 측면에서 좀 금융시장의 불확실성 요인이 높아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이에 따라서 지난해 같은 경우만 해도 연준은 인플레가 일시적이다라는 입장을 보여왔는데요. 올해 들어서는 좀 이 입장을 완전히 바꾸어서 인플레가 지속될 수 있다. 그리고 연준은 물가를 관리하겠다라는 입장을 좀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서 올해 한 해 동안 이제 연준은 적게는 5번, 그리고 많게는 7번까지 금리를 인상할 것으로 보이는 상황이고요. 유럽 같은 경우에는 러시아에 대한 에너지 의존도가 높고요. 그래서 최근에 이 물가가 좀 높아짐에 따라서 유럽중앙은행 같은 경우에도 통화정책을 좀 더 긴축적으로 가져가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에 중국 인민은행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선진국과는 조금 차별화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선진국 중앙은행이 너도나도 이제 금리 인상에 좀 앞장서고 있는 상황이지만 중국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완화적인 통화정책 그리고 재정정책을 좀 펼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렇게 선진국과 중국 인민은행의 통화 차별화가 좀 심화되면서 이런 부분들은 중국 자산에 대해 매력도를 좀 높이는 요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저희 스탠다드 차타드는 중국 그리고 아시아 주식에 대한 투자 의견을 최근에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정리를 해보자면 주요국 간의 이 물가가 차별화되고 물가 대응에 나서는 이 통화 정책의 차별화로 인해서 자산군의 변화가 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SC제일은행의 2022년에 대한 거시 전망과 자산군 선호도에 대해 들어봤습니다. 그렇다면 현 시장에서 실질적으로 포트폴리오를 운영하고 계시는 매니저님 의견도 궁금한데요. 매니저님, 지난해 말과 최근 2022년 시장 전망에 대해서 조금 달라진 부분이 있다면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변동성 심한 장세에 다들 힘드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주간 변동성도 큰데요. 일간 변동성 역시 매우 높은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금융시장에서 변동성은 이 불확실성에서 기인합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향후 어떻게 될지 그 방향성에 대해서 헷갈린다는 의미가 되기도 하는데요. 저희 역시 작년 말에 예상했던 것과 현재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가장 큰 차이는 바로 불확실성인데요. 비유가 적절할지 모르겠는데 저희가 중고등학생 때 학년이 넘어가면서 반이 바뀌지 않습니까? 무서운 담임 선생님이 걸릴지 친절한 담임 선생님이 걸릴지 모르죠. 불확실성이 크게 작용을 합니다. 그 전까지는 긴장감도 높아집니다. 하지만 차라리 반이 결정되면 그때부터는 그 분위기에 맞춰서 학생들이 생활들을 잘합니다. 아무리 무서운 담임 선생님이라도 그분이 뭘 강조하는지 뭘 싫어하는지를 알고 그에 맞춰서 생활들을 하죠. 시장도 비슷합니다. 차라리 예상됐던 대로 가면 매크로 상황이 좋지 않더라도 시장은 거기 적응해서 방향성을 찾아갑니다. 하지만 지금은 바로 직전 단계라고 생각합니다. 매크로의 3대 요인인 금리, 유가, 환율이 모두 불확실성에 처해 있기 때문입니다. 차트를 보시면 금리 같은 경우 작년 말만 하더라도 올해 하반기 인상을 예상했었는데요. 인플레이션 우려로 시기도 앞당겨지고 속도도 더 빨라질 것 같습니다. 유가는 우크라이나 사태로 인해 모든 원자재 가격들이 사상 최대치를 경신하고 있는 상황이죠. 환율 역시 1200원대를 돌파하고 달러 인덱스 역시 최고치를 향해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불확실성이 시장 변동성을 더 키우는 요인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두 분의 말씀을 정리해보면 미 연준의 금리 인상과 인플레이션이 시장 변동성을 야기하는 주요 원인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과거 높은 인플레이션이 나타났던 시기와 금리 인상이 나타났던 시기의 금융시장을 살펴보면 지금 이 변동성을 어떻게 이겨낼 수 있을지 힌트를 좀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최근 들어서 좀 인플레이션이 높게 유지되는 모습을 보이자 이제 많은 시장 참여자들이 1970년대에 나타났던 것처럼 스태그플레이션이 오는 게 아닌가라는 우려들을 많이 하고 계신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때 상황들과 지금은 어떻게 다르고 또 같은지를 좀 살펴보면 투자자들이 좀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우선 좀 공통점 요인으로 살펴보면 유가가 급등하고 있다는 점이죠. 1970년대 1차 오일쇼크와 2차 오일쇼크가 있었습니다. 먼저 그때 당시에 살펴보면 그때는 이제 중동에 있는 많은 국가들이 원유가 나기 시작하니까 이 원유를 가지고 무기화에 나섰습니다. 그래서 그 산유량을 줄이기로 담합을 했고요. 이에 따라서 유가가 굉장히 급등을 했고 그런 부분들이 물가의 상승 요인으로 작용을 했습니다. 유가가 급등하는 게 왜 그렇게까지 중요하냐라고 물으시면 이 원유라는 것이 저희가 휘발유가 쓰이기도 하지만 옷을 만드는 데도 쓰일 정도로 굉장히 많은 산업에 쓰이는 원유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 원유 가격이 급등하면 다른 산업으로 영향이 미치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지죠. 그래서 이 물가 급등의 요인으로 좀 작용을 합니다. 이런 부분들이 좀 최근과도 비슷하죠. 최근에도 이제 러시아가 산유국 중에 하나인데 이 최근에 유가가 급등한 것을 빌미로 삼아서 자원을 무기화하고 그리고 이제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는 그런 행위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인플레이션 우려를 좀 자극하고 있다라는 점은 과거와 공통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좀 차별화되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러시아로 인해서 지금 충격들이 많이 나타나고는 있지만 이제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이야기를 하기에는 경기가 침체가 되어야 하는데 아직까지 경기 침체의 신호들은 나타나지 않고 있는 상황이고요. 주요 경제 지표들을 보더라도 심리 지표야 당연히 좀 부진할 수가 있겠지만 실물 지표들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좀 견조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다른 점은 과거에 비해서 좀 이 석유에 대한 의존도가 많이 낮아졌다라는 점을 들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탄소 중립 이런 이야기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에너지원이 많이 다변화가 되어 있어서 과거 대비해서 그 의존도가 낮지 않고 그렇다면 이 원유 가격이 상승하더라도 그게 경제에 미치는 영향은 과거 대비는 좀 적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다는 점은 좀 차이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동성 관련해서도 좀 차별점이 있고 또 공통점이 있는데 우선 공통점 먼저 살펴보면 과거에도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베트남 전쟁에 참여를 하면서 굉장히 많은 달러를 찍어냈었고 이렇게 풀린 유동성들이 이제 인플레이션을 자극하는 요인으로 좀 작용을 했었고요. 저희 같은 경우에도 이제 2020년에 팬데믹으로 인해서 굉장히 중앙은행들이 돈을 많이 찍어냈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좀 최근에 인플레로 작용을 하고 있다라는 점은 좀 공통점이다라고 들 수가 있고요. 하지만 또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돈이 풀렸지만 그 돈이 회전하는 속도가 과거에는 이제 경제가 굉장히 많이 빠르게 성장하던 시기이다 보니까 돈이 도는 속도가 굉장히 빨랐지만 최근에는 그 속도들이 많이 늦어졌다라는 점이 있고요. 이런 점들은 그래도 인플레를 좀 낮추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게 차이점과 이제 공통점을 이렇게까지 살펴봤는데 또 중요한 거는 자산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쳤냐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오일 쇼크 당시에 좀 주가 수익률을 살펴보면요. S&P 500 지수 같은 경우에는 1차 오일 쇼크 당시에 이제 마이너스 27%대까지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일단 지수 자체가 굉장히 부진한 모습을 보였고, 또 업종별로 살펴보자면 이제 유가가 상승하는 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소재나 에너지 업종, 그리고 산업재 업종이 이제 지수 성과를 소폭 상회하는 수준에 그쳤고, 대부분의 업종은 좀 마이너스 성과를 기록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 2차 오일 쇼크 당시를 보면요. 지수가 연수익률로 한 10% 정도 상승을 했고요. 견조한 성장을 보였었던 업종도 살펴보면 이제 IT나 커뮤니케이션 섹터와 같이 좀 성장성이 높은 그런 성장주들이 좀 강세를 보였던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종합을 해보자면 경기 둔화 우려가 있다라고 하더라도 좀 구조적인 성장성을 이어갈 수 있는 그런 산업에는 여전히 기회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따라서 최근과 같이 변동성이 나타났을 때는 또 그런 산업들을 좀 편입할 수 있는 기회로 삼을 수 있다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 있고, 또 하나 지정학적 리스크가 이제 예측이 어렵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렇게 예측이 어려운 상황에 대응하시기 위해서는 포트폴리오 전반에 좀 민감도를 낮춘 상태로 좀 대응을 하시는 게 인내를 하시기에는 좀 더 좋지 않을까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주요 국가들의 지정학적 움직임, 정책 대응, 또 산업의 변화 등이 맞물리며 시장에 큰 변동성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매니저님께서 정말 오랜 기간 동안 금융시장에 몸담으셨다고 하는데 그동안 정말 다양한 변동성 시장을 경험하셨을 것 같습니다. 제가 몇 가지 기억하는 거는 초등학생 시절에 9.11 테러, 고등학교 다닐 때 리먼 브라더스 사태, 그리고 최근에 코로나 팬데믹까지 정말 여러 가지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매니저님께서 가장 기억에 남는 시기가 있다면 언제셨을까요? 그리고 그때 운용하시는 포트폴리오는 어떻게 대응하셨을지도 궁금합니다.
저는 요즘 정말 2018년 생각이 정말 많이 납니다. 차트를 보시면 주가 지수 흐름도 상당히 유사한데요. 그때도 정말 힘들었습니다. 저희가 코로나 이후 2020년, 21년 모두 코스피 흐름이 좋았었죠. 2017년도도 반도체 업종을 중심으로 코스피가 22% 상승하였습니다. 반면 2018년에 코스피가 다시 17% 하락하면서 약세장을 맞았었는데요. 2018년은 미국과 중국의 무역 분쟁으로 인해 시장의 변동성이 크게 높아졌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가장 비슷한 것은 바로 예측이 어렵다는 것입니다. 2018년도도 제 기억으로는 전 세계 투자자들 모두 트럼프의 트위터를 보고 있었는데요. 지금은 푸틴의 코멘트에만 집중하고 있죠. 즉, 매크로 요인의 자생적인 흐름이 아니라 특정 국가 혹은 특정인의 의지에 따라 좌지우지 되고 있는 상황이라 예측이 큰 의미가 없습니다. 대응의 영역인 거죠. 주식시장에서 자주 언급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변수가 상수가 되면 시장은 안정된다는 것인데요.
당시에도 미중 무역 분쟁이 격화되는 상황에서 예측보다는 대응 위주로 포트폴리오를 짰던 기억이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매크로에 민감한 수출 관련 업종인 IT와 자동차를 줄이고요. 매크로와 무관하게 방어주 역할을 하던 통신, 유틸리티, 미디어 등으로 대응했던 기억이 납니다. 하지만 결국 또 트럼프 대통령이 긍정적인 트위터로 긴장이 완화되면서 이 시장 색깔이 하루아침에 바뀌었던 기억이 나기도 하고요. 어떻게 보면 지금 시장과도 상당히 유사한 면이 많았었습니다.
변수가 상수가 되면 시장은 안정된다. 예측보다는 대응의 포트폴리오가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지금처럼 높은 불확실성으로 인해 시장의 변동성과 공포가 고조되는 시기에 꼭 기억해야 하는 이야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저도 매니저님께 하나 여쭤보고 싶은 게 있습니다. 팬데믹 이후에 한국 증시가 굉장히 다른 주요국 증시 대비해서 양호한 성과를 보였고요. 그래서 투자자들도 주린이라고 하는 투자자들도 많이 생겼었는데 지난해 7월 이후로는 한국 증시가 좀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상황에서도 한국 주식이 여전히 좀 투자하기에 매력이 있는지, 그리고 또 투자를 한다면 어떻게 하는 것이 좀 좋을지 의견이 좀 궁금합니다.
네, 안타깝지만 시장이 조정을 많이 받은 상황이죠. 지금 저희가 냉정하게 판단할 부분은 두 가지인 것 같습니다. 하나는 지금의 하락세가 이어져서 더 큰 하락이 나타날 것이냐, 두 번째는 조정이 마무리되고 재상승할 것이냐입니다. 물론 저의 판단은 후자입니다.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변수가 상수가 되는 순간 시장은 그 환경에 적응을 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불확실성과 변수였던 부분들이 지금은 하나씩 상수화되고 있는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금리 역시 3월 FOMC에서 인상하는 부분이 이제 변수가 아니죠. 상수화가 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사태 역시 전면전으로 가냐, 세계 3차 대전으로 가냐 이런 두려움이 컸었지만 전면전은 가지 않을 것 같죠. 그리고 두려움도 더 이상 확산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연스럽게 환율 역시 제자리를 찾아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고요. 2018년과 같은 장에서도 모든 섹터가 빠졌었냐 보면 딱히 그렇지는 않았습니다. 18년에는 테크라든지 엔터 쪽에서 주도주들이 나왔었습니다. 2020년 코로나 위기 때도 똑같았습니다. 항상 부정적 뉴스와 이슈에 의한 폭락 이후에는 우선 낙폭 과대주들이 반등을 했었고요. 그 안에서 주도주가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주도주가 급등하면서 다른 업종 역시 갭을 맞추면서 올라오다가 또 기존 주도주가 조정을 받고요. 순환매가 도는 과정이 반복되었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어떤 산업이 주도 산업이 될까? 저희가 이걸 찾아야 되는데요. 항상 성장산업 안에서 지배력이 높은 기업이 주도주가 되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힌트는 실적과 투자에서 저희가 찾을 수 있습니다.
올해 어떤 산업이 실적이 크게 증가하냐, 투자가 어디에서 크게 진행되냐, 이것을 살펴보는 것입니다. 대답은 바로 IT인데요. 차트를 보시다시피 코스피 이익 추정치 하향 조정이 멈추었습니다. 반도체 산업을 중심으로 긍정적인 기대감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글로벌 전방업체들 투자 역시 큰 폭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단적인 예로 TSMC와 인텔 등은 100조 원 이상 투자를 계획하고 있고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역시 대규모 투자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투자의 수혜를 볼 수 있는 쪽은 IT 하드웨어 기업들이고요. 글로벌 점유율의 대부분을 또 한국 테크 기업들이 가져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안에서 우리는 새로운 주도주를 찾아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최근 변동성의 원인, 금융시장 극한의 변동성의 역사, 그리고 그 변동성 속에서 수익의 기회를 찾기 위해 어떠한 노력이 필요한지 알아보았습니다. 사실 저도 오늘 세미나 전까지만 해도 시장을 바라보면서 많이 불안하고 어떻게 해야 할지 갈팡질팡했던 것 같은데 오늘 두 분의 말씀을 통해 좀 더 객관적으로 시장을 관찰하고 새로운 투자 기회를 찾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세미나를 통해 변동성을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많은 것을 알아봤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실천이라고 말씀드렸죠? 앞으로 웰쓰케어 웹 세미나에서는 여러분들이 실제로 실천하실 수 있는 자산관리 꿀팁, 건강한 자산관리 습관 한 가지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월의 건강한 자산관리 습관, 매니저님 말씀해 주시겠어요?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는 섣부른 예측보다 발빠른 대응이 중요합니다. 3월에 건강한 자산관리 습관은 관심을 가지고 규칙적으로 금융시장 정보를 확인하자입니다.
그런데 요즘 너무 정보가 많아서 어떤 정보를 봐야 할지도 모르겠고 또 하나하나 제대로 꼼꼼히 볼 시간도 너무 부족한 것 같아요.
SC제일은행은 전 세계 스탠다드 차타드 그룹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시장 정보를 수집하고 잘 선별해서 고객님들께 전달해드리고 있습니다. 모바일 뱅킹에 있는 웰쓰케어 라운지나 웰쓰케어 카카오톡 채널을 친구 추가하시면 이러한 정보를 아주 손쉽게 받아볼 수 있어서 저는 고객님들이랑 상담하기 전에 이러한 정보를 수시로 체크해가지고 시장의 흐름을 놓치지 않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출퇴근하거나 다른 일을 하면서 시장 정보를 듣는 것을 좋아하는 편인데요. 웰쓰케어 카카오톡 채널에 시장 정보를 귀로 들을 수 있는 오디오 주간 전망이 새롭게 제공된다고 하니까요. 꼭 친구 추가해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나만의 금융시장 정보를 확인하는 습관 갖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건강한 자산관리 습관을 알려주세요. 좋은 의견 보내주시면 추첨을 통해 푸짐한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자세한 3월의 건강한 자산관리 습관 이벤트는 컨텐츠 정보의 내용과 링크를 연결해 두었으니까 꼭 참여하시고 선물도 꼭 받아가셔야 돼요. 이것으로 SC제일은행 웰쓰케어 웹세미나 극한 변동성 제대로 알고 보면 해법이 보인다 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